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쇼호스트 임채빈.
네, 쇼호스트 최슬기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오늘 달콤한 데이트 2부 또 문을 열어야겠죠.
네.
방금 전에 저희가 또 Turkish Delight로 찾아뵀었는데 이제 2부 오늘 최슬기 윤채빈과 함께하는 달콤한 홈쇼핑.
그렇죠.
<laughs> 정말 sweet한 달콤한 홈쇼핑, 달콤한 데이트.
아우, 너무 sweet하다. 네.
오늘은 정말 또 빠지면 안 되죠. 서로 그러니까 달콤함의 대명사죠.
바라만 봐도 너무 좋은, 네.
오늘도 초콜릿 중에서도 그냥 초콜릿이 아닌 수제, 벨기에 황실에 정말 공급되고 있는 왕실의 초콜릿, 그 엘브라운 초콜릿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최셔케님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초콜릿 참 좋아하거든요.
네. 아, 저 정말 환장해요. 저 진짜 좋아해요.
<laughs>
<laughs> 네.
아니, 슬기 씨 지금 엄청 또, 저 돌도 씹어 먹을 텐데. <laughs>
아우, 초콜릿은 진짜 다른 건 다 먹어도 초콜릿은 제가 가장 1순위로 먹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저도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하루라도 초콜릿을 안 먹으면 못 견딜 정도로 진짜 초콜릿을 거의 입에 달고 살았었는데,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그 좋아하는 취향은 어디 안 가더라고요.
네. 아, 근데 여성분들은 웬만하면 사탕이랑 초콜릿이랑 골라 하면 대부분 다 초콜릿.
네. 맞아요. 무조건 사탕보단 초콜릿이고요.
그렇죠.
100%입니다, 여러분. 그럼 화이트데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초콜릿.
초콜릿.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초콜릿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초콜릿을 먹다 보면 어떤 그 이제 그 안에서도 레벨이 나뉘어.
아, 확실히 좀 그래요.
확실히 좀 그게 있어요.
기성 초콜릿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수제를 먹게 되면 헉, 내가 이제까지 먹었던 초콜릿은 뭐지?
네. 네, 바로 그거예요.
느낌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더 엄밀히 기존 기성 초콜릿보단 저는 이제 수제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네. 아우, 그거 확실히 달라요.
차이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딱 그냥 맛만 봐도 더 이상 입에 안 대는 초콜릿이 있고, 무조건 초콜릿이면 무조건 저희는 또 감사하지만 초콜릿은 사랑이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수제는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저는 정말 초콜릿을 되게 좋아해서
네. 네.
정말 항상 초콜릿을 편의점에서 사서 학교 가고 정말 그랬어요.
<laughs> 그래요?
저 정말 그랬는데 그때마다 저는 항상 고르는 초콜릿이 있었어요.
귀여워! 네.
좀 더 깊고 그나마 그 안에서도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달짝지근한 걸 원했는데 아우, 벌써 생각만 해도 입맛이 돌아.
네. 지금 침 닦고 <laughs>
왜냐하면 저는 실제로 이 제품을 주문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이게 사신방송이라고 하죠.
그렇죠.
보통 저희 쇼호스트들이 굉장히 많은 제품들, 많은 식품들, 그리고 많은 이 디저트류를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까지 만나본 초콜릿 중에서는 엘브라운이 진짜 best of the best.
<laughs> 네, 맞아요. 네, 정말.
그러니까 다 베스트인데 엘브라운은 best of the best.
내 마음속 순위 거의 탑에 들어가는, 네, 그 정도였던 게, 왜냐면 저 초콜릿을 이제 세빈 씨도 그렇겠지만 저도 많이 먹다 보니까, 약간 초콜릿 취향이라는 게 조금 생겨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생겨.
좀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좀 다크 초콜릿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 저희가 좀 이따 당연히 맛보겠지만, 이 초콜릿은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시나 봐.
정말, 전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일단 여러분, 진짜 여기 딱 보시면 저희가 좀 앙증맞게 DP를 좀 했어요.
네. 포장도 너무 예쁘다.
네, 앙증맞게 DP를 했는데 일단 외관에 이 포장 케이스부터 한번 보시자면, 근데 여러분은 오늘 두 가지, 세 가지죠. 총 세 가지인데 포장지 종류가 두 가지예요.
네.
지금 보시면 리본이 있는 거는 사실 여러분 헷갈리시지 마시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맞아요. 네.
리본이 있는 건 리본이 아니라 비앙코고요.
비앙코. 네.
여기 이 부분은 이제 리본이 들어가네. 엘브라운 리본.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가르쳐드리는 엘브라운 리본 요거는 12개짜리를 9,900원에 가져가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실제로 리본이 있지만 이름이 리본이 아닌 엘브라운 비앙코 12개짜리는 9,900원에 가져가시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가장 대형 사이즈 18개가 들어가 있는 요거는 역시나 리본이 아니고 비앙코예요.
비앙코. 네. 네.
비앙코 18개짜리는 14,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수제 초콜릿이 원래 되게 비싼데, 우리가 많이 익히 들어서 아는 초콜릿도 한 3알 정도에 7,000원밖에
네.